뇌졸중, 반드시 알아야 할 증상과 대처법. 인트로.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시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은 꼭 전해드리고 싶은 중요한 이야기 뇌졸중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뇌졸중은 단순한 병이 아닙니다. 한순간의 방심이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특히 골든타임, 이 시간을 놓치면 후회와 평생의 후유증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뇌졸중이 무엇인지, 어떤 증상으로 나타나는지, 어떻게 빠르게 대처해야 하는지, 그리고 치료 이후에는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까지 차근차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뇌졸중이란 무엇인가요? 뇌졸중은 영어로 스트로크라고 합니다. 우리말로는 뇌졸중 또는 흔히 중풍이라고도 불립니다. 이 병은 갑작스럽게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면서 뇌의 혈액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 뇌세포가 급격히 죽어가는 응급질환입니다. 혈액이 공급되지 않은 뇌세포는 단 몇 분 만에 회복 불가능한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곧 생명입니다. 뇌졸중의 종류와 원인. 뇌졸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는 허혈성 뇌졸중입니다. 이건 뇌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뇌경색입니다. 전체 뇌졸중의 약 80%를 차지할 만큼 흔합니다. 심장에서 생긴 혈전이 뇌혈관으로 올라가거나 뇌혈관 자체가 좁아져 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는 출혈성 뇌졸중입니다. 말 그대로 뇌혈관이 터져서 뇌 안에 출혈이 생깁니다. 이 경우 뇌 압력이 급격히 상승하면서 생명을 위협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무서운 뇌졸중은 왜 생길까요? 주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심방세동 같은 심장질환, 흡연과 음주, 비만과 운동 부족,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그리고 가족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특히 고혈압은 뇌졸중의 가장 강력한 위험 요소입니다. 조용히 혈관을 망가뜨리기 때문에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뇌졸중의 전조 증상과 초기 증상. 여러분, 뇌졸중은 예고 없이 찾아오지만 간혹 몸이 작은 신호를 보내기도 합니다. 이걸 전조 증상이라고 합니다. 한쪽 팔이나 다리가 일시적으로 저리고 힘이 빠지는 경험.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거나 말을 잘 못하는 순간. 한쪽 눈이 잘 안 보이거나 시야가 흐려지는 현상. 균형을 잃고 쓰러질 듯한 어지러움. 평소와 다른 갑작스러운 극심한 두통. 이런 증상이 수분에서 수시간 나타났다가 사라졌다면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일과성 허혈 발작 TIA일 수 있으며 며칠 내 본격적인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뇌졸중이 발생했을 때 반드시 해야 할 일. 뇌졸중이 의심될 때는 FAST라는 약어를 기억하세요. F. Face drooping, 한쪽 얼굴이 처지거나 웃을 때 한쪽 입꼬리가 안 올라간다. A. Arm weakness, 팔을 양쪽 다 들어보라고 하면 한쪽 팔이 처진다. S. Speech difficulty, 말이 어눌하거나 말을 이해하기 어려워진다. T. Time to call 119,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하면 지체 없이 119에 전화해야 합니다. 1분 1초가 생명을 좌우합니다. 절대 혼자 병원 가려고 하지 마시고 구급차를 이용하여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그리고 절대 음식이나 약을 먹이지 말고 환자의 움직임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치료 방법은 무엇인가요? 허혈성 뇌졸중이라면 골든타임, 즉 4.5시간 이내에 혈전을 녹이는 약인 TPA를 투여하면 막힌 혈관이 다시 열리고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출혈성 뇌졸중은 출혈 부위를 감압하거나 제거하는 수술을 통해 더 심한 손상을 막아야 합니다. 두 경우 모두 뇌 CT나 MRI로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며 전문적인 의료진의 빠른 판단과 대응이 중요합니다. 치료 후 반드시 조심해야 할 것들. 뇌졸중은 치료가 끝이 아닙니다. 재발을 막는 철저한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약 복용은 절대 거르지 말기, 항응고제, 항혈소판제, 혈압약 등. 식습관 개선, 싱겁게, 기름기 적게, 규칙적인 식사, 금연, 절주, 충분한 수면, 건강의 기본을 지키는 것이 가장 좋은 치료입니다. 운동은 걷기부터 시작하기, 무리하지 않게 매일 30분 이상, 꾸준히. 재활치료 적극 참여하기, 물리치료, 언어치료, 작업치료 등. 정기검진 필수 뇌 MRI, 심장 초음파, 혈압 측정, 콜레스테롤 수치 등. 사랑하는 가족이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고 팔을 제대로 못 움직이거나 얼굴이 한쪽으로 처진다면 그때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단 1분이 인생을 바꿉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한 번 더 생각해주세요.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군가는 바로 여러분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건강은 지켜낼 수 있는 순간에 지켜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이 조금 더 가까이에서 보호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